드디어 이 조합을 볼 수 있게 됐다고요. 탈우주급 라인업으로 설렘을 안겨준 로코킹 이민호와 로코퀸 공효진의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가 화제입니다.
걱정 말아요. 나 당신 의사예요.
나 당신 commander예요.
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는 무중력 우주정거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린 특별한 작품으로 뜨거운 화제를 모았는데요.
나한테 지금 관광객을 팔 일씩이나 데리고 있으라는 거예요? 토하면 안 돼, 토하면 안 돼. 무슨 사고라도 치면 어떡하려고 우리한테 혹을 붙여요.
국내 최초로 우주정거장을 배경으로 한 작품이죠. 우주정거장 안에서 살아가는 우주인들의 삶을 그린 스페이스 오피스물의 탄생을 알리며 신박한 소재로 화제를 모았는데요. 중력을 초월한 두 사람의 이야기 함께 보러 가실까요? 오늘 저와 함께한 지우는 버봄 어떠셨나요? 제가 픽한 꿀잼 콘텐츠들과 함께 즐거운 문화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지유픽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안녕!